응? 찢어볼까? 오! 찌. 우와. 우와, 우리 인형이 잘하네. 슈. <laughs> 우. 팔랑팔랑팔랑. 우와, 잘한다. 슈. 얘도 초록색도. 초록색도. 오, 잘한다. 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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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해볼까? 슝.
우와.
우와. 우와. 우, 우. 응, 동글동글. 오, 납작해졌네. 우와. 우와. <laughs> 휴. 아, 인형이 발에도 껴볼까?
응?
발에 꽁.
우와.
우와? 우와? <laughs> 또 껴볼까? 우와? 우와? 이게 뭐야? <laughs> 또 껴볼까? 이야! <laughs> 하나 더? 이야! 여기도! 두 번째 발가락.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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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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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. 이야! <laughs> 자, 이야! 어? <laughs> 이야! 우와! 종이비가 내리네. 우! 짱인형. 우와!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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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형이 이제 다리도 덮어주고 이걸로 다리 숨겨야지, 엄마가. 야, 다리 없어져라. 발이 안 보여요. 어? 안 보여요. 어? 여기 있네. <laughs> 아, 아. <laughs> 에이, 아, 으아, 아, 다 덮어야지. 인형이 발, 이, 안 보여요. 없어졌어. 발 어디 갔지? 어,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지. 응?
오! <laughs> 발가락. 이야. 오! <laughs> 여기도 발가락 꽁. <laughs> 발가락 꽁. 어? <laughs> 발가락 꽁. 어? <laughs> 발가락 꽁. 어이? 인형 여기 발이 붙었어. 여기 붙었네? 이거 봐. 어? 종이가 붙었네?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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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띠용. 어? 다시 누워야지. 다시 누워. 다시 누워. 누워요. 엄마가 이불 덮어줄게요. 색종이 이불. 우와. 우와. 자, 이불 덮고 짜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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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. 이야. 한 번 더. 우. 우. <laughs> 한 번 더. 우와. <laughs> 아? 한 번 더. 우와. 예쁜 꽃비가 내리는 것 같아. 그치, 인형아? 한 번 더. 우. 이야. 어, 눈에 꽁. <laughs> 어? 어? 인형이, 어? <laughs> 어? 한 번 더? <laughs> 아, 떨어졌어. <laughs> 자, 아? <laughs> 어? 응? <laughs> 우와. 이야. 이제 그만할 거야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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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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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<laughs> 어? 이야, 아가씨 그렇게 하면 다쳐요. 에이. <laughs> 그렇게 내려오면 다쳐요. 엄마 깜짝 놀랐네. 짜잔, 짜잔. 우와. 우와, 하늘에서 예쁜 종이비가 내리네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<laughs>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. 오! <laughs> 종이 먹으면 안 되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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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여기다 넣어줘, 인형아. 여기 매트 안으로 넣어줘, 여기. 엄마 매트 안으로 넣어줘. 이쪽으로 넣어줘, 인형아. 여기다가. 응, 엄마가. 응, 이제 우리 색종이 빠빠이 할 거니까 여기다 담아. 아, 빠빠이 아닌가? 아우? 안 논다며, 인형아. 빠빠이 아니었어? 응? 뭐라고? 어, 붙었지? 여기다 넣어, 인형아, 이제. 색종이 빠빠이 하자. 그렇지. 아이, 잘하네. 으아, 뭐야, 이게! 엄마가 다 넣어놨는데. 안 논다고 했잖아, 너. 우짜! 아쭈! 아쭈! 어, 종이 여기다 넣어. 이제 진짜 빠빠이. 종이 빠빠이, 색종이. 다시 정리 도와주러 온 거야? 여기다 넣어, 인형아. 여기다 넣어. 아. 뭐지? 뭐지, 장인형? 응? 이게 뭐지? 우와! 뭐 한 번 놀고 갈 거면서.